자, 시편 23편 다윗의 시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시편 23편 다윗의 시. 아멘. Fervent hymn singing. 찬송은 열정적으로, 기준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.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오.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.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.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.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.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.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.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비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. 아멘. 아멘. 영국의 맹인 목사 월포드, 17세기 후반, 18세기 후반에서 19세기 중반 작사. 곡은 미국의 브래드버리가 본래 오두막집의 노래라는 가사로 작곡한 것인데 후에 월포드의 가사와 결합되어 찬송가가 되었다. 이번 주 토요일에는 교회에서 성가제가 있습니다. 인천상공회의소에서 한 해 두 번 중소기업에 재직 중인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무료 이제 교육을 진행하는데 올해 이제 두 번 2회차로 이제 전기기능사 교육을 받으려고 계획을 세우고 이제 스케줄에 등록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 9월 7일이 성가제가 있는 날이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 성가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전기 배우는 거는 뭐 내년으로 넘어간 거죠. 주 예수 나의 산 소망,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, 어둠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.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. 주 예수 나의 산소망 둘셋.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 알아 한없는 은혜 청량할까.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.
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. 영원히 난 용납됐네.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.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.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. 할렐루야. 자유케 하셨도다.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. 구원이 있도다. 주 예수 주 예수 라솔바 라솔라. 주 예수 나의 산소마 나의 산 나의 산소 나의 사솔솔. 주 예수 사망을 이겼네. 주 예수 승리하셨네. 주 예수 나의 산소망. 라솔라 라라 라라 랄라 랄라 솔 솔 룰 쉬고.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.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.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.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마에 무너졌도다.
사마이 도시라 라 도시 도시라 라도 도시 도 도시라 라도 도시 도 도 도시 도시 도시라 라 솔 솔 솔 솔 도 시 시 시 시 도 도 도 시 시 도 시라 솔 솔 솔 도 솔 도 시 시 시 시 도 도 도 시 라 라 라 라 솔 라 라 라 라 솔 솔 솔 솔 솔 라 라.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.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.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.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소망 도시라 솔솔 할렐루야. 솔도도 솔도 시시시도 솔도 시시시시도도 주를 찬양하여라. 할렐루 라 솔솔 솔도 시시시시도도 자유케 하셨도 도 도 도 도 죄의 저주 끊으신 죄의 저주 끊으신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에 구원에 구원이 도다. 주 예수 주 예수 라솔 도시라 도시라 도도도시도도 나의 산소 서 서 소망 고, 고, 그리스도, 그리스도, 도시라, 도시, 고리, 도시, 도시야, 고리, 그리스도, 도시야, 도시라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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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스도, 나의 산소망 당신은 도시라, 도시라. 도도도시도 나의 산소망. Yes. 할렐루야.